조경원 녹지원입니다. 오늘 제가 그 동네 근처에 있는 하회 단지에 가서 그 뭐 꽃을 구경하다가 이렇게 요거에 딱 이뻐 보이길래 하나 샀어요. 이 꽃이 백합인데 이게 아직 꽃 몽우리가 맺혀 있고 아직 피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가 왔는데 이 화분에 이렇게 포트에 담겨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분리를 해서 끄집어내 가지고 안에 뿌리를 이렇게 좀 자르고, 이게 좀 많이 자랐더라고 뿌리가요. 그래서 좀 잘라주고 좀 작게 만들어서 이 화분으로 옮겼죠. 그리고 밖에서 흙을 좀 더 떠가 와서 화분에 원래 있던 흙하고 섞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쪽에 지금 흙을 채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꽃을 사거나 하면 이 화분에 이렇게 뿌리가 가득 자라 가지고 이제 꽉 차 있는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뿌리가 이렇게 지금 밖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좁잖아, 그죠? 좁으니까 뭔가 좀 넓은 공간에 옮겨 심을 때는 이 화분이 더 커야 되겠죠. 최소한 한 이 정도 2배, 3배 큰데 옮기면 좋아요. 그럴 때는 화분에 식물을 갖다 그대로 빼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냥 이 화분 안에다가 심으면 됩니다. 어차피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 뿌리가 뭐 뻗어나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 화분하고 이 화분하고 크기가 두 개가 비슷하지요. 그래서 이미 이 화분에서 뿌리가 가득 차 있는데 다시 이 화분으로 옮기면 뿌리가 가득 찬 상태에서 다시 또 빽빽하게 가득 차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빼서 일로 옮기기 전에 이 뿌리 주변에 있는 이 빽빽한 줄기들을 갖다가 좀 가위로 좀 솎아낸 거예요. 이렇게 잘라낸 거죠. 이렇게 되면 이 화분에 있는 뿌리가 좀 뭡니까? 잘려나간 부분이 많아가 좀 작아지겠죠. 그럼 이 화분 안에 쏙 들어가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흙을 밑에 좀 채우고 요 분을 갖다가 넣고 주변에 흙을 채워준 거죠. 이렇게 지금 흙 채우는 작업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흙을 채우실 때는 이 원래 이 식물이 이렇게 분 안에서 있는 그 위치, 즉 흙이 여기까지 있었잖아, 그죠? 여기까지 채워져 있었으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채워져 가지고 왔는 이 꽃을 옮겨 심을 때도 여기까지 흙을 채워야 되지, 이 이상으로 이렇게 많이 덮는다든가 이렇게 많이 흙을 북돋아 준다든가 이렇게 되면 상당히 잘못 심은 경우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식물은 여기에서 이제 자랐는데 자랄 때는 요 정도 높이에서 뭡니까? 물을 주면 물을 묻고 공기가 또 산소가 들어가면 산소 호흡을 하고, 그러니까 요 정도 높이의 흙이 쌓여져 있을 때 뿌리가 한 요 정도나 요 정도 어떤 일정한 그 간격으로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 요 상태가 가장 이 식물한테는 좋은 위치죠. 산소를 흡수하거나 물을 흡수하는데 여기에 적응이 돼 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심었을 때 이 뿌리가 뭐 요 정도 와야 되는데 이 정도까지 뿌리가 내려간다든가 하면 이 뿌리가 다시 뭡니까? 공기를 흡수하거나 물을 흡수할 때 전에 처음에 있던 거랑은 상당히 다르게 깊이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산소가 부족하거나 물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지금 옮겨 심은 이 화분에 뿌리가 이까지 내려간다면, 그러면 이 식물은 뿌리가 약해지거나 서서히 시들어 가지고 결국은 뭐 상태가 안 좋은 수세가 약해지거나 죽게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옮겨 심을 때는 항상 원래 이 식물이 심겨져 있는 곳 뭡니까? 지상부 하단부 있죠. 지상 하단부의 요 높이가 원래 여기 있었으면 옮길 때도 요 정도까지만 흙을 덮어줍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흙을 복토를 많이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원래 위치까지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흙을 계속 한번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나는 이렇게 옆으로, 아이고 씨, 미안해. 옆으로 좀 쑤셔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 빈 공간을 채워 넣을 때는 나무를 이렇게 넣으면 좋은데 나무가 없어서 가위로 조금 하고 있습니다. 너무 빡빡 집어넣지는 않고 어느 정도 찼다고 생각될 정도로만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됐으면 물 주면은 이 흙과 흙 사이에 공간이 많으니까 그때 이 물을 주게 되면 그 공간이 채워지면서 흙이 쫙 가라앉게 되죠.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물은 이 분무기로 주는 것보다는 이 물을 좀 떠와갖고 많이 푹 주는 게 좋겠죠.
자, 저는 뭐 물조리개가 없어서 요걸로 한번 줘볼게요. 분이 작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훅 주면 흙이 물을 충분히 흡수하고 나서 나중에 밑으로 물이 쭉 빠져내려가게 됩니다. 지금 이 흙은 상토 흙하고 제가 밖에서 가져온 일반 흙하고 섞은 거니까 원래 이제 상토만 있을 때보다는 물 빠짐이 조금은 덜해요. 밖에 흙은 아무래도 뭐 찰흙의 비율이 좀 있다든가 이러기 때문에. 그렇지만 일반 상토로만 이렇게 화분을 채운 흙들은 물을 주면 금방 빠져나갑니다. 이것도 지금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자, 이렇게 되면 물이 이 정도 밑에 찹니다. 자, 이 물은 버려주시고, 자, 이렇게 놔둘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밑에 물받침대가 없어서 따로 여기 물을 주고 나면 물이 어느 정도 고이면 이걸 물을 또 버려줄 거예요. 버려주고 나서 물이 안 빠질 정도가 되면 이 화분을 이 안에 담아서 여기 얹어 놓을 겁니다. 이 백합 같은 경우 지금 화분이 적고 그리고 물 빠짐이 너무 좋으니까 물의 보수력이, 즉 흙이 물을 가지고 있는 그 정도가 상당히 약해요. 그러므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줄 때는 물이 밑에까지 쭉 빠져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주면 될 거고, 앞으로 이 꽃이 필 때까지 한번 잘 키워보고, 그리고 내년에도 이게 월동이 된다고 하니까 다시 또 화분을 좀 큰데 옮겨 가지고 계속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자, 요거 오늘 백합을 샀는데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꽃을 키우면 좋잖아요. 꽃을 키우면 마음에 뭐 여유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기분은 좋습니다. 자기가 뭔가를 하나 기른다는 성취감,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정리 좀 하고.
와, 이게 흙이 너무 차붙네. 일단은 자, 그리고.